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날씨가 열돔 현상으로 연일 푹푹 찌고 있습니다. 이런 날 부담 없이 더위를 달래줄 수 있는 음료에는 액상 커피가 있는데요. 커피를 좋아하는 한국인들에게 특히나 사랑받고 있죠. 대부분의 음료들은 주로 여름에 많이 음용되는 반면 캔커피류는 계절을 따로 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름엔 시원하게 냉장에서 마시고 겨울엔 온장고에 따뜻하게 데워 마시기도 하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액상 커피를 많이 마시는지 매출 순위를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이상으로 액상 커피 매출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저는 레쓰비 같은 캔커피류를 특히나 좋아하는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지만 그보다는 겨울에 따뜻하게 데워진 캔커피 하나를 들고 걸어 다닐 때 그 기분이 특히나 좋거든요. 상상만으로도 기분 좋아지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